키스. 들어갈까?
진짜 해줘.
아이자. 아. 아. 누나, 진짜 내가 힐링할 수 있는 곳을 데리고 왔어. 봐봐, 다 왔어.
뭐라 써? 발기? 아니 발레?
발기는 내 별명이고.
<laughs>
누나, 발리 가봤어?
안 가봤는데?
신혼여행으로 가장 많이 가는 곳이 발리야.
발리지.
그래서 내가 발리 컨셉에 이곳을 바로 데리고 왔어.
아,
응. 뭐라고 써있어?
발레.
그치, 발레야.
발레.
이거 왜 근데 발레라고 써있는지 알아? 이거 자, 퀴즈. 으이그, 나 없으면 어떡할라 그래 정말. 으이그.
뭔데?
인도네시아어로 집이란 뜻이야.
집!
어, 집처럼 편한 곳을 내가 데리고 온 거야.
집! 어, 야, 가서 어머니 아버님께 인사드려야겠다. 어, 좋은데?
좋지?
어, 오, 바다가 딱 있네.
여기 딱 이런 감성. 이거 들어가자마자 누나 깜짝 놀란다. 자, 일로 와, 들어가. 야, 매너 좋다.
우와.
어, 들어와봐.
와.
아직 놀래기 싫어.
우와. 바다 대박이다.
무조건 바다 먼저 보겠지, 누나도.
오, 우와.
아,
이야. 미쳤다. 분위기 너무 좋다.
쉬고 있나?
안녕하세요. 네, 체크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어.
네, 체크인.
우와.
웰컴 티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이거 시켰어, 혹시?
아니, 돈 내는 거만 안 먹을게요.
아니요, 무료로 다 제공되는 거고요.
아, 아. 웰컴 드링크 주는데 봤어?
아니, 이거 티야?
얼마? 먹어, 앉아, 일단. 먹어봐. 어때?
오! 발리에서 먹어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거야, 내가 그 원한 게. 발리 안 가봤지만 이 맛이 날 것 같지?
왠지 안 먹어, 뭔 맛인지 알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저희가 아침 조식이 샌드위치랑 과일이 준비되세요.
네네.
시간은 여덟 시부터 열 시인데 몇 시쯤 준비해드릴까요?
어, 왜 그럼 저희가 그때 내려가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못 일어났는데 그때.
아니요, 저희가 다 룸서비스로.
아, 룸서비스 오는구나.
조식이 집.
그니까 룸서비스. 집으로 오는 게 아니라 룸서비스.
어, 룸서비스 온다니까.
어.
그런 걸 받아봤어야지, 내가 룸서비스를.
<laughs> 다른 서비스만 받지.
어?
먹을 수 있겠지 우리? 저녁에 뜨밤 보내면은 또.
저녁에만 보내?
그래, 오케이.
이제 올라가서 한따까리 하자. 자, 이 카드. 나 깜짝 놀란다, 진짜. 아, 아직, 아직 놀래지 마, 아직 놀래지 마. 자. 아, 놀래지 마, 놀래지 마. 놀래지 마.
야, 진짜 발리 느낌이 난다.
딱 어때?
분위기 너무 좋다. 아니, 뷰 미쳤는데?
전객실 view는 다 이래.
오빠 사랑해요!
마음껏 놀래봐!
오빠 사랑해요.
야, 이 맛에 남자가 돈 쓴다. 아, 봐.
<laughs> 야!
봐.
너무 좋은데?
그럼, 그럼. 아휴, 이 맛에 내 돈 벌지.
어, 나 미쳤다. 나 이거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자쿠지가 이제 이런 놈은 남자가 자꾸 자꾸 커지지 해서 자쿠지야.
아, 자꾸 자꾸지. 자, 자쿠지.
응. 어?
나도 여자도 자쿠지. 자쿠지, 자쿠지.
어, 그건 생각 못 했는데.
<laughs> 하, 힐링이다. 나는 근데 이 자쿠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바로 앞에 있는 게. 어, 이건 뭐야?
써, 마음껏. 좋아, 내가 빼줄게. 그런 거. 손, 여기 손톱 깨져. 아, 정말. 이런 sweet한 남자가 어딨냐. 어떻게 하는 거야, 씨. 자, 가만히 있어봐.
아, 그냥 하는 거야, 바보야.
아, 그러네.
한 장당 근데 만 원이래.
넣어야지, 다시.
<laughs>
아, 나왔다. 흔들어.
시원하게. 우리의 추억이다. 여기 일단 뭘 했을 거야?
발리에서 생긴 일. 만약에 결혼을 했어.
응.
청소는?
나는 매일매일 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솔직히.
빨래는 일주일에 몇 번 해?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하는 것 같은데, 무조건.
어, 난 쌓이면 해.
근데 사이즈 정도가 이 정도야, 이 정도야.
난, 난 양말 쌓이는데 수건 쌓이는데 옷 쌓이는데 따로 있거든? 근데 양말이 쌓였는데 딱 봐도 내일 신을 양말이 뭔가 이렇게 심마리가 없다. 그럼 난 바로 빨고 자고 말려놓고 딱 자고 이렇게 이런 건 있어.
흰색이랑 검은색 따로따로 해, 안 해?
어, 따로 해.
그래, 배웠네.
변기 청소는?
변기청소 하지. 나 엄청 잘해.
어디를 해, 어딜?
이 변기 이게 똥 싸는데 여기 이렇게 여기 안쪽, 여기 안쪽까지 해야 되고.
오, 어, 어, 어.
그리고 여기 변기 뚜껑에 이 찌든 때 그것도 닦아야 되고.
다 닦아야 돼.
응.
다 닦아, 알겠지?
여기도 닦고.
다 닦으라고, 내 거.
<laughs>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앉아가지고 수다 떨 거야? 왔으면 좀 돌아다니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발레. 집이니까 집에서 뭐해? 키스. 들어갈까?
진짜 해줘. 와. 근데 이게 침대 왜 두 개지?
침대가 왜 두 개일까?
근데 나는 이렇게 넓은 게 좋아.
왜 넓은 게 좋지?
난 결혼하고 나서도 침대가 좀 넓어서 좀 떨어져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누나는 그럼 결혼하면 신혼집 같은 거는 막 그런 기준이 있어?
없어.
신혼집. 그러니까 원룸이어도 상관없죠. 그건 아니잖아.
아, 원룸은 안 되지. 원룸은 너무 사생활 공간이 없잖아.
어.
사생활 공간이 있으면 돼.
결혼했는데 사생활이 무슨 말이야?
아니, 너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잖아. 나도 꼭.
물 한번, 물 한번 빼고 올게.
나는 근데 나 그 소리 나는 것도 싫다.
어, 이런 것도 중요해. 신랑이, 결혼했는데 신랑이 만약에 오줌을 서서 싸. 돼, 안 돼?
서서 싸는 건 상관없어. 튀기지만 않으면 돼.
근데 그 뭐 미세하게 막 튈 거 아니야. 갖고 내 친구 부부는 막 남자가 이렇게 앉아서 싼대. 그런 거는 어때?
아니, 그 딱 해야지. 만약에 서서 쌀 거면 하고 물을 한번 찌끄러라.
그건 좀 매- 멋있네. 왜 여자들이 그거 이해 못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
아, 왜 이해 못해? 여자, 여자들도 똥 싸고 나면 똥그릇이 나는데.
아니 근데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 앉아서 싼다 나는 그러면 너를 위해.
누나, 누나를 위한 좀 내가 디테일한 걸 하나 얘기해줄까?
응.
뭐 다 있는 칫솔, 그지?
응.
딴 데도 있어, 가면.
어, 나무로 만들었네?
친환경. 딴 데는 플라스틱이잖아.
어.
친환경. 이따 다 쓸 거야.
응. 이따 우리 같이 서로 씻겨주자.
나가봐, view 한번 봐봐, 나가서.
오.
아까는 사실 옆에 사람들 있고 이제 불편했잖아. 여긴 편하게 view를 보는 거야. 야, view 봐, view 봐.
야. 와, 진짜 좋다.
근데 어때? 진짜 신혼여행을 많이 해서 이런 데 온다고 생각하면 어때?
좋을 것 같아.
그지?
응, 진짜.
진짜 좋지.
응.
그러면 누나는 원래 신혼여행 만약에 가면 가고 싶은 데가 있었어?
바르셀로나 이런 데 가고 싶었어. 그런데 도시 쪽으로 해가지고 막 경험해보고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도시 쪽으로? 어, 나는 전형적인 그건데 하와이. 그냥 그런 데 가서 진짜 쉬고 오는 거야.
내가 만약에 신혼여행을 바르셀로나로 가자. 그럼 어떡할 거야?
고민 일도 안 하고 가지. 대신 가서 가방을 카페에 올려놨는데 누가 훔쳐간다거나. 그거 책임은 전적으로 누나한테 막, 어.
<laughs> 나한테 있어? 간다.
가방.
간다.
괜찮아?
오. 야, 근데 이거 엄청 불안하다.
다친다, 넘어지면. 어, 나 이런 기분 되게 오랜만에 느껴봐.
가자.
뒤에 타는 거.
<laughs>
누나, 천천히 가!
더 감싸, 나를.
누나, 천천히 가!
<laughs> 나 잘 타지?
근데 누나 진심 잘 타네. 어.
나는 다 잘 타. <laughs> 정자에서 한번 쉴까?
그래, 정자가 많네, 우리나란. 배고프지, 근데 좀.
어, 자전거 타고 왔더니 배고파.
분위기 좋대, 여기. 내가 미리 검색했지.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진짜, 바- 진짜 발리 온 것 같다.
어, 발리지.
우와, 야. 그림이 액자 같다.
아, 안녕하세요.
우와.
어머나.
우와.
파스타 이런 거 좋아하잖아.
좋아해. 우와. 스테이크야.
내가 일단 떠줄게, 줘봐.
Yes. 흑백 요리사 좀 봤나 봐.
음, 그럼.
돌려서 놓네.
자,
고맙습니다.
먹어봐.
음! 맛있어.
아, 내가 누나한테 맛있는 거만 먹이지. 그럼 뭐 라면 먹이고 이러겠어?
맛있지? 미쳤다.
소.
브라보.
어, 스테이크 맛있는데? 진짜로?
아, 진짜 다 맛있다.
응. 나는 이렇게 부부가 밥을 먹는 것도 나는 내가 좀 빨리 먹거든. 밥을 항상 빨리 먹고 기다려, 항상.
한번 맞춰줘. 좀 천천히 먹어줘.
어떻게.
인지를 하고 있으면 좀 더 신경 쓰게 되지.
그래?
응.
난 그리고 다 먹고 나서 항상 핸드폰을 보고, 보고 있어요.
최악 아니야?
근데 이게 안, 안 고쳐지네?
아니, 안 고쳐지는 건 없어.
난 진짜 결혼하면은 만약에 동시에 퇴근이 시간이 비슷해.
응.
같이 퇴근하면서 어린이집 들려서 애기 딱 와서 아빠 엄마 해가지고 바로 딱 집에 가가지고 딱 밥 먹고 와이프랑 나랑 딱 운동 딱 애기 재우고 딱
진짜 딱 그 로망이 딱 있구나.
있지. 나는 화목한 가정.
응. 그만 먹고 올라갈래?
아? 어? 이어져 봐라.
와, 이거 뭐야?
들어와. 얘기했잖아. 빨리 방을 가자고 했던 이유가.
아까, 아까 밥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커서.
아유 괜찮아. 여기 방을 올라오자고 했던 이유가 이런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좋지. 내가 무슨 음침하게 내가 무슨 맨날 침대만 그런 줄 알아?
와, 미쳤다. 야, 이거 진짜 최고다.
지금 딱 밖에 봐봐. 제일 황금 시간이야. 석양의 황금 시간.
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
좋지.
이 분위기 자체가.
아.
우와, 하늘.
뭘 몰래 이런 거 가지고 다 이거 일반 다 하는 건데.
나 노래 불러줘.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laughs> 야, 원래 좀 되게 달콤한 노래 아니야?
난 내 스타일이야. 그냥 이런 너 스타일이야.
좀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것도 이쁘지? 이거 해가 완전 지잖아?
아, 진짜 예쁠 것 같아.
조명 다 끄고 이것만 켜면 되게 좋아.
그럼 야외에서 한, 노는 느낌이겠다.
그렇지.
별 보면서 별을 보겠네?
진짜로. 음. 아니 근데 역시 남자는
<laughs> 결혼하면 넌 속궁합이 진짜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러면은 일주일에 무조건 해야 되는,
이 주에 두 번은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랑 이주일에 두 번.
그건 아니야. 일주일에 두 번 몰아치고 한 주를 쉬고 뭐 이런 느낌으로.
어. 그럼 와이프가 섭섭해하면.
아 그럴 때는 또 이제 책임을 갖고 해줘야지. 근데 했는데도 섭섭하면 그건 나의 문제가 아닌 거지. 결혼하면 누나는 그럼 애기 이런 거는 몇 명 이런 게
없어. 딩크, 난 약간 딩크족이긴 해.
그래?
너는 약간 관상이 딸, 딸 아들이야.
난 무조건 낳아야 돼. 아니야, 딸 아들. 딸이 첫째. 나는 그래. 진짜 갖고 홍성흔, 홍성흔 선수 가족을 되게 부러워해. 내 꿈꾸는 가족상이야.
음.
딱 딸에게 이벤트도 해주고 아빠가 아들한테는 같이 야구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러면은 너는 이제 딸 아들한테 뭐 해줄 거야?
아니 하고 싶은 거 시켜줘야지.
아들이 아빠 나는 아빠를 따라서 인천 양아치가 될 거야 그러면.
그래 해봐. 너 양아치로 먹고 사는 게 힘들 얼마나 힘든 줄 알아? 해봐. 난 난 내 교육 방식 그거 이렇게 이랬어 진짜. 아빠는 뭐 하면 하기 싫어 뭐 하지 마. 다 하지 마 하지 마. 그럼 애가 더 할라 그래.
너 그래서 내가 막 하지마 하지마 할 때마다 달려드는 거야?
아니? 꾹 참고 작전을 짜고 있어 머릿속에. 머릿속에. 어떻게 들어가 볼까? 오늘 결혼 얘기했잖아. 최고의 혼수가 뭔지 알아?
금두꺼비. <laughs> 뭐 안 들려.
안 들려? 어, 난 들려.
아 진짜 아예 안 들려.
안 들려?
아니야. 뿌랄뿌랄 이렇게밖에 안 들려.
어, 오케이 오케이.
응.
나 그거 이제 하면 돼.
어? 안 들려.
최고의 혼수는 뭐야? 아이자. 아. 아. 남편 똥도 닦아줄 수 있어?
아프면 아프면 닦아줄 수 있지.
멀쩡한데 근데 같이 계속 자기야!
갑자기 와가지고 나 똥 좀 닦아줘 이렇게.
어.
아, 못 닦아줄 것 같은데 그건.
아, 뭐 닦아? 나는 닦아줄 수 있어.
거짓말 치지 마.
아, 거짓말이었어.
<laughs>
<laughs> 이건 거짓말이었어.